안녕하세요. 일상탈출TV입니다. 구독자님들, 이거 청양고추래요. 청양고추. 아이고, 원래 제가 이렇게 크게 기르는 거 좋아하잖아요. 이게 뭐 청양고추 이게 한 장에 나무, 그렇죠. 이 집사람이 8포기인가를 사왔는데요. 뭐 두 포기는 다른 거고 내가 뭘 종자라겠는데 이게 청양이에요, 청양. 한 장에. 원래 제가 이렇게 기르는 걸 좋아하거든요. 아, 다름이 아니고요. 어제 제가 지금 문제 됐을 때 시비했던 것들, 농약하고 그 다음에 발근제 있지 않습니까? 그거는 제가 영상 첫머리에 그 사진에다가 이렇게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. 또 상황에 따라서 밭에 시비한 내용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으니까요. 조심하시고요. 그냥 무턱대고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물을 한꺼번에 이제 이렇게 대게 되면은 잘못하면 또 고추가 과가 또 한 번에 또 터져버릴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제가 오늘 저쪽으로 좀 가겠습니다. 다른 게 아니고요. 이 참이. 카페에서 나눔을 받았었는데요. 씨앗을. 그래서 초봄에 이제 그렇게 발화를 시켜서 갖고 왔는데 이제 이름을 몰랐었어요. 근데 여기 지금 뭐 여기 개구리참외라고 하네. 개구리 참외고, 이것도 마찬가지 개구리참외. 요거는 그 뭐야, 그 사과참외 지금요 보실래요? 엄청 많이 달렸어요 지금. 이런데 요게 지금 하나 둘 세 포기, 요게 네 포기, 다섯 포기, 다섯 포기. 그러니까 사과참외하고 개구리참외 연립식을 받아가지고 우줍에 가기 전에 이걸 며칠 전에 심어놓고 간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제를 전혀 못했었는데, 이게 저 우리 구독자님이 여기 보시죠, 여기 오줌 싸가지고 모종 내가 요만큼에다가 오줌을 싸라 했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이 면에다가 저 뭐야 거름한다고 거름하라고 때려가지고 다 타버렸어요. 지금 이렇게 하는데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요거 빨래 건조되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에 사시는 분들은 이 옷걸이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쭉 잡아 당겨 가지고 걸어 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타고 올라가. 이런 식으로 보십시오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수확 시기가 언제인지를 몰라 가지고 지금 이 저 뭐야 뭐죠? 저는 또 그리고 참외에 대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알지를 못해요. 근데 더군다나 이제 이게 뭐죠? 보실래요? 이런데 이제 작두콩 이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거 보세요, 여기 제 주먹 지금 이런데 요 속에도 보이시죠? 지금 10포기 넘는 10포기 정도 돼요. 개구리가 세 개인가 있고 사과참외 해가지고 이런데 보이시죠? 지금 그 잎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아마도 저쪽 같은 경우는 빨래 건조된 데 있지 않습니까? 아마 가을까지 수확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달려 있고. 근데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. 이 수확이 이거 전혀 몰라요, 지금. 지금 허옇거든요, 지금. 보세요. 이거 익은 게 언제인 줄 알아야죠. 보십시오. 이건 좀 생김은 뭐 사과 비슷하게 생겼나? 지금 이렇게 이파리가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요건 지금 뭐야, 메론 심어 놓은 거고요. 요겁니다, 요거. 여기도 세 포기 심은 거거든요. 이거 세 포기. 보세요, 이거. 이런데 저 속에 보이시죠? 지금 당알당알 달렸어요, 이런데.
여기도. 근데 이제 따는 시기를 몰라 가지고요. 오이도 무지하게 지금 보세요. 병 하나도 안 왔어요. 녹임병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이것을 보는 거 언제쯤 따는 건지 무슨 색깔일 때 보세요. 이거 오이 지금 이쪽에서 지금 보세요. 이거 병 하나도 안 왔죠. 여기 밑에 하엽입니다. 이 속에는 뜬 거고요. 저기에서 이거 뺑돌로 몇 포기 안 심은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우즈벡 갔다 오면서 이제 그 겨순이라든가 이런 것들 하나도 제거를 안 하고 이렇게 냅두면 되거든요. 게다가 지가 어느 순간에 폭발적으로 달래요. 그런데 보이잖아요. 엄청 딱딱하더라고요 지금. 뭐 따서 이 속에 있는 거 뭐 보입니까? 이파리 깨끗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관리하시면요, 서리 올 때까지 다해요. 서리 올 때까지. 지금 저거 그 뭐죠? 사과참외하고 개구리참외 이게 쭉 위에 올라갈 겁니다. 이거 익는 언제 떼야 되는 건지. 여기도 있네. 이게 지금 그 있지 않습니까? 그 누구야, 유튜브 그분한테 가서 좀 배우고 오긴 와야 될 것 같아요. 아마 참외는 그분이 최고 잘 기르는 것 같아요. 뭐 3포기로 1000개 따고 뭐 6포기로 2000개 도전한다고 하는데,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2분 관리할 수 있거든요. 이 깨끗한 상태. 지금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. 병 하나 안 왔거든요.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데 참외를 어떻게 순을 지르는 건지 몰래 가가지고 한번 배워 오겠습니다. 아니면은 아예 간동성에 대놓고 좀 도와달라고 해야 되나. 보세요, 이거. 이렇게 지금 상태인데 꼭지는 이렇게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거 언제 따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씨 무지하게 많이 받을 거예요. 좀 도움 좀 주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